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아침부터 아모레퍼시픽에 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저희가 오늘 협약식을 하러 왔어요. 아직 공개할 순 없지만 아마 유튜브가 올라갈 때쯤 공개가 될 예정이고, 저희 아티산이라는 그룹명으로 아모스와 저희가 같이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2023년부터 하게 될 예정입니다. 와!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협약식을 하러 아침부터 왔고요. 앞으로 저희가 함께할 많은 프로젝트들 기대해주세요. 어제 보고 또 보는 우리. <laughs> 아 뭐야, 난 너무 초췌하지만 괜찮아 우리.
민경아, 나 오늘 쌩얼이야.
<laughs> 나도. 새해 첫날 첫 스케줄이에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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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시큰둥이 됐을까?
Hi hi.
아침부터 화장도 다 하고.
아, 그럼요.
아.
화장해야죠. 왜냐면 눈이 졸라 부었거든요.
<laughs> 저희를 위해서 준비해 주셨어요. 멋있다, 케이크 봐. 장난 아니다. 저희 얼굴에 박혀있는 케이크예요.
이렇게 오프닝을 여기서 하나요? 아, 안녕하세요. 진주쌤입니다. 아, 오프닝을. 아, 다시 알았어요. 아, 저 불러주세요, 그럼.
뭘 불러주세요?
아, 너무 웃겨. 오늘 텐션도 장난 아니다. 여러분, 곧 협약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티스트 콜라보레이션 협약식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블 컬러의 런칭과 더불어서 활동을 하게 될 컬러 아티산 4명의 아티스트 인사 똑같이 한 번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요 순서대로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니까요. 텐션 끌어올려! 끌어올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제가 인스타에 올리고 싶어서 드릉드릉 했는데 오늘 드디어 그 드릉드릉을 실현할 수 있는 날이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2023년 첫 스케줄인데 이렇게 너무 든든합니다, 여러분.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저희가 2023년도에 아모스와 그리고 나머지 아티산들과 함께 그리고 상위 원장님과 함께 새로운 리뉴얼을 하게 되었잖아요.
감사합니다.
의미는 정말 크게 저희가 일단 앞치마 먼저 보여드릴게요.
귀여워.
귀엽죠? 저희가 이제 많이 입어보고 착용해보면서 좀 활동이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칼라 작업하시거나 교육 활동하실 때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각자의 로고들을 담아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좀 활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사원증, 네, 명예사원증, 명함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티산으로 활동을 하시는 부분들에서 각자 이제 명함 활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드렸으니까 그리고 강의 활동 많이 다니셔야 되기 때문에 네, 이 name tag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
네.
이런 디테일 담아서 스토리에 마구마구 뿌려주셔도 됩니다. 네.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저희를 위한 선물을 주셨는데요. 아니, 이렇게 선물을 준비해 주시다니 미쳤다! 쩐다! 저 이렇게 케이크에 얼굴 들어가 있는 거 처음이에요. 이거 얼굴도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진짜 먹을 수 있어요?
네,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오, 꽃도 진짜 예쁘고 명함도 주셨어요. 귀엽죠? 그리고 저희 사원이 되었습니다. 짜잔. 캐리어 봐. 우리 캐리어 사야 됐었는데 캐리어에 이름표도 달아주셨어요. 미쳤다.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세상이 다 주황색인데.
아니, 그냥 주황색을 보지 말고.
<laughs>
저희 이렇게 계약서 작성도 했습니다. 짠. 9시부터 저희 스케줄 했는데 이제야 다 끝났어요. 지금은 저녁 5시 반. 저희 2023년 아모스 그리고 저희 아티산 팀원들의 행보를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안녕.